안녕하세요. 마가렛 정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저희 엄마 거의 40, 50년 식물을 길러 오셨거든요. 식물 고수인 저희 엄마께 분갈이 하는 법 배웁니다. 엄마는 지금 화분 밑에 깔망은 만들고 계시는데요. 이거 엄마 제라늄 흙, 제라늄 흙 이것만 쓰시는 거예요? 뭐지? 분홍원예 용상토 하이? 이거 저기서 산 거잖아. 농협에서.
맞아요.
<laughs> 농협에서 사서 이걸로만 분갈이 해도 식물이 잘 큰다고 합니다. 그래서 전에 엄마가 제라늄 분갈이해서 키우시고 있는 제라늄 꽃이 잘 피고 있는데요. 이것도 꽃이 잘 피고 있는데 엄마가 오늘 다시 분갈이 하신다고 하는데요. 분갈이 하고 나신 후 그 원예용, 일회용 그 뭐지 엄마? 비료인가?
영양제.
일회용 영양제를 하나씩 꼽아주면 더 잘 큰다고 합니다. 그래서 너무 작지 않은 조금 더 한 치수 정도 큰 화분에다 분갈이 해주기로 하는데요. 여기다가 심으실 건가요?
네.
<laughs> 근데 이거는 색깔이가 두 가지다? 그치?
꽃가시.
응. 이거는 제라늄이 두 가지 색깔이 나오는데요. 제가 오늘 데리고 온 백합, 바늘꽃, 찔레장미, 그리고 제라늄.
밑에 살짝 거름 흙을 깔아주면 좋다고 하시는데요. 지금은 거름 흙을 구할 수가 없어서
그래서 조금 해봐.
흙, 일반 흙 조금 넣기로 합니다.
조금만 깔아봐.
거름 일반 흙 조금 넣고,
풀이 많아가지고.
이거 뭐야?
<laughs> 브로콜리.
아,
브로콜리를 내가 심어놨어.
나 양배추인 줄 알았네.
아니야, 브로콜리를 내가 하도 삐삐한 게 있어서 와서 비로 주고 했더니
그래 잘 자르고 있는데.
몰라, 비로 주고 또 커요.
이거 국화잖아, 그치?
응.
국화 어떤 분은 벌써 꺾꽂이에서 가을에 그거 꽃 피우려고 준비 중인, 지금부터 하는 거야, 엄마?
그럼. 맞아. 응. 지금 뿌리 내려요.
아, 지금 뿌리 내려야 되는 거구나.
응. 그래가지고 뿌리 내리면 분갈이.
뿌리를 모래 흙에 내리는 거잖아.
저기 물. 그러니까 그걸로 해야 돼. 물, 모래.
아, 물모래?
자, 이렇게.
그래서 위에다가 상토를.
그리고 이게는 벌써 상토한 거라 말랐어. 물 좀 푹 줘야 돼.
상토가 너무 말라서 물을 좀
작년에 사는.
푹 준 후?
저걸 줘. 이렇게 그러면 안 되겠다, 야. 그치? 여기 이게 들어가야 되잖아, 그치? 이게 적지, 영양가가. 그래서 이게 영양가가 조금 가끔 가다가 영양제를 사다 꼽아줘.
아, 영양제를?
많이, 많이 20원씩이요, 그게.
아, 하나 20원?
그러니까 안 크는 건 그래가지고 하면은 좀 영양이 있어서 잘 커. 많이 꼽아주지 말고 어쩌다가.
이거는 강한 햇빛에다 줘도 키워도 잘 자라나, 엄마?
이거?
응.
강한 햇빛 너무 강하면 안 좋지.
아,
그것도 햇빛은 잘 받았는데 그래도 너무 강한 데는 주지 말아야
응. 그냥 살짝 빛이 드는 곳.
돼.
근데 이거 꺾꽂이 할 때 아무 데서나 막 따서 꺾꽂이 해도 돼?
응. 어.
어디 특별한, 아, 연한 순?
여기 따면 돼, 요런 거. 요런 거 아무 데나, 이거 요런 데 따면 돼. 요것도 따도 되겠다.
음, 그거 해서 그냥 여기다 꺾꽂이 해주면 돼?
응. 그래가지고
응.
하여튼 이게 뿌리 내릴 동안은 마르지 않게.
아, 흙이 마르지 않게?
응. 응. 그리고 또 어떤 거 해? 아이, 장미 좀 봐.
어떤 거 할까? 응, 장미 되게 귀엽지?
미니 장미.
이거 찔레 장미래.
어,
얘 할까? 얘 할까?
그거 줘.
이거?
어, 다 할 건데.
응,
이거는 피기 시작했는데 이게 백합인데 저게 우리 그거 백합 그거.
응. 어, 엄마가 심어놓은 거 그거.
어, 이런 거 놔뒀다가 또
응. 밑에 안 털어내고 그냥?
그냥 놔둬.
아, 그거
나는 그냥 해.
몸살할까 봐.
털어내?
그냥 엄마가 한 방법을 해봐봐.
아유, 조금만 어디 보자.
응.
나는 이걸 안 털어내. 그냥 해.
아, 근데 사람들은 조금씩 털어내기도 해서
몰라. 난 안 그러는데 몰라.
이거를 많이 털어내면 식물이 몸살한대.
응, 응. 아이, 그리고 너무 털어내면 이게 모서리 하느라고 시들고 고생하지.
응, 응, 응,
근데 그럴 수가 없어. 이거 들어가면 빨아먹으면서 영양분을.
응. 그냥 심어도 되기도 하니까.
응.
얘도 월동돼서 베란다에서 키워도 된대.
이거 그럼 밖에다가 심어놓고 덮어놓으면 저 밖에서 크잖아.
응, 응.
응.
그거 노지에서 크는 거는 위에 뭐 덮어줘야 되나?
그럼 뭘 덮어.
그냥 냅둬?
그냥 놔두는데 이거는 방에 있던 거니 나간 몰라.
응, 응.
그건 또 다르겠지. 저거 하나 줘.
어떤 거?
이거는
바늘꽃? 예, 예, 예.
큰 건 있다 거기. 아이고, 이런 데서 얻어먹느라고 이것 좀 봐.
되게 귀엽지?
이게 뭐 그거 얻어먹어가지고 돼.
응.
조금 털어내자.
이게 뭐 좋아할 게야.
응. 얘네들이 다 월동이 된다고 베란다에서 키워도 된대.
응. 그럼 월동 되지.
응.
밖에서 크는 거.
그 카랑코에라고 제라늄하고 비슷한 거 있거든?
제라늄은 잘, 저 꺾고지 하면 잘 커.
제라늄은 꺾꽂이에서.
진짜 잘해. 응.
음. 근데 그거 가끔씩 가다 물 갈아줘야지. 꺾꽂이 물꽂이 했을 때 물 안 갈아주는 거 썩대.
응. 그럼 나 아까 저기 초롱꽃을 꺾고지 해서 아까 보니까 썩은 게 몇 개 돼서 버리고 또 이거 잘 된 거는 이것도 한 삽 갖다 넣어주자.
응, 응,
얘한테서 좀 얻어가야 돼.
응,
얘네 거를. 여기 뭐 담아가 다 있네.
응.
이것 좀 봐. 이게 그거야.
그 무슨 나물이잖아.
응, 응, 맛있는 거.
응. 무잔데 싹?
응, 그거야. 무전됐어.
그냥 장 찍어 먹어도 맛있잖아.
그래. 내가 내년에는 그것도 꽤 많이 갖다 심었어. 저기 삽주싹 뭐 이런 거.
응. 삽주싹도 어릴 때 나물로 먹으면 맛있고.
그건 맛있어.
응,
그래서 내가 삽주싹이랑 반대싹이랑 내가 갖다 그랬어.
응,
심었어. 그래서 지는 밥 먹고 다녀. 건강이 최고지야. 그까지 뭐 돈이 문제야. 가을이가 잘 버는데. <laughs> 그 가을이 보고 그래. 할머니가 가을이가 잘 번다고 밥 잘 먹고 다녀. 가을이도 잘 먹고 그래. 그러면서
응. 그 바늘꽃도 꽃이 참 이쁜 것 같아.
어 그것도 하도 요 조금 해서 그렇지.
응, 응.
이것도 이쁘겠네.
그 우리 회사에도 되게 많이 조경으로 심어놨어.
어 회사에 뭐 잘 키우는데
응,
조금만 더 걷어내고
응.
영양제를 준가 봐.
이거 이제 금방 빨리 크라고 그런가 봐.
그 할아버지가.
아니? 얘 할아버지,
그 할아버지가 조금 싸.
응.
딴 데보다.
그러고 착하셔.
어. 내가 우리 딸이 여기 와 하는데 그랬더니 <laughs>
그래서 아저씨한테 오늘 구독해주라 그래.
어. 내가 그랬다.
응.
그랬더니 그 이야기 하더나?
아니?
아니 <laughs> 내가 그때 우리 딸, 막내 딸이 여기서 와서 하는데.
<laughs>
응.
그래서 가서 그냥 동영상 촬영해도 아무 말도 안 해.
응. 뭐 좋지 뭐. 그리고
그래서 오늘 동영상 어제 촬영한 거 아저씨 거 촬영했는데 그러니까 어, 알아.
응.
그래.
그 어디로 갔었어?
몰라.
그 할머니는 돈 벌러 다녀.
그런데
할머니도 아주 튼튼한 게 젊어.
응, 응, 응,
내가 알아. 우리랑 같이 일했어. 저기 우용리 김치공장.
응.
일도 잘해.
얘 엄청 많이 컸어.
응. 일도 잘해. 그 아줌마 장순옥이네 집겠는데 뭐.
응, 응,
이게 이제 걸음기가 없어.
응.
나도 해야지 했는데.
얘도 상토로만 해주는 거지.
그렇지 뭐. 상토로만 해지.
왜 잘 자랐네.
상토로만 하니까 이게 어지가 그러니까 어지간히 이게 아마 봄에 씨앗을 작년에 심었거든.
응. 분갈이를 많이 금방 해줘야 되지. 응.
그게 여태 놔뒀으면 응, 씨앗으로 심었어.
씨앗으로 간 거야, 얘는? 응.
언니가 저거 줘봐.
어떤 거, 이거?
응. 씨앗으로 심어주더라고 언니가.
응,
씨를. 그래가지고 네 포기가 그러니까 하나 수남이 엄마 주고 하나 저기 낙진이 할머니 하나 주고 내가 두 개 갖고 네 개인데.
응, 응,
아이고 이거는 아가리가 좁아서 여봐. 맸잖아. 맸어.
응. 집이 좁아서.
이게 좁아.
내가 이렇게 나오는 흙을 음식물 쓰레기에 섞어가지고 EM 원액에다 같이 섞어놨다?
응. 응. 어디다가?
EM 원액에다가? 그러니까 발효가 된 거야.
어, 그래가지고 걸음해?
응.
뭐 네가 또 그거 심대? 뭔 할머니가 와서 얘기해.
어, 그거 옆집 할머니가 내가 앞에다가 상추랑 심어놨는데 비료 주는 거 가까이 주지 말라고 가르쳐 주시느라고.
응, 응. 그래. 그래 거기 상추랑 심어놓고 뜯어먹어?
어, 거기 상추 심었고 쌈채소 그거 겨자채는 매콤한 게 진짜 맛있어.
응, 응. 어, 그래도 조금 그걸 좀 늦어야 그거 이거 좀 봐 죽더라.
응. 그게 뭐야?
오이.
어, 나 오이 세 개는 심어놨잖아.
우리 여섯 일곱 개 심었는데 하나 죽었어.
응, 응,
왜 죽었는지 알아? 그게 머리가 찝었어.
응.
이거라도 또 맹태하더라도 뭐 조금 넣으면 낫겠지. 이거 뜯어다가 저 겉절 너무 연
어, 완전 푸짐해. 응.
이것도 조금 죽긴 죽은데 그냥 심어놓지 뭐.
거기 그냥 심게.
그냥 심어야지.
응,
조금 큰 게 없어. 그냥 거기 심어도 갈았으니까,
응.
분갈이 했으니까 돼.
근데 분갈이 할 때 상토만 안 하고 흙을 집어 넣어주는 이유가 뭐야?
어, 어. 그게 상토는 금방 빨아먹고, 영, 그럼 상토는 왜 그랬나 하면 왜 저거 했잖니?
응, 응, 응. 양분이 금방 없어져서?
저기 상토 뭐 씨앗을 뿌렸다가 그게 금방 빨아먹으면 그게 영양이 없어. 그래서 밑에서 조금 조금 나으라고.
아, 그래서 누가 말했는데 상토 유통기한은 6개월이라고 했거든.
어, 어. 그럼 6개월 이거 맞아.
6개월 지나면은 영양분이 없어지기 때문에
어, 어. 거름기가 없어. 맞아. 그건 옳은 말이야.
응. 그래서 분갈이 해줘야 된다고.
어, 어. 그래서 이게 거름기가 그 빨아먹는 이것 좀 봐라.
응, 응,
빨아먹는 시기가 있잖아. 그러니 그거 이게 또 물을 너무 줬나 봐.
응.
<laughs> 그치?
그래갖고 그게 상토를 분갈이 안 해주고 겨울에 그냥 냅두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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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면 식물이 안 자라고 성장을 멈춘다.
그럼. 그럴 수밖에 더 있나? 이게 뭐, 먹을 게 없잖아.
그래고 그대로 있어, 그대로. 응. 그 흙만 금방금방 마르고.
그러니까 좀, 어, 그래서 그럴 수밖에 없어. 아, 요게 뭐 어디, 어, 어디다가 꼽아놔봐, 보게.
다육이 옆에서 자라고 있어.
그 옆에.
여기다가 너 여기서 자라.
예, 예. 여기 뭐 다육이 많은데.
이사했어. 응. 그때 엄마 집에서 몇 개 주워다가 그냥 그 계란판에다가 올려놨다?
응. 계란판에. 어.
그거 거기서 막 자라고 있어.
그럼, 그거는 뿌리 내리고, 나도 또 낙중에 할머니가 꽃을 하나 저쪽 방에 주는 거를 그것도 아주 억지로 살아나.
응,
저기 우리가 댄스 하러 가서 나도 파왔는데 난 죽이고 그인 살려가지고 나한테까지 주었어.
응,
이게 너무 컸어.
응. 키가 많이 커서. 대가 엄청 튼실하잖아.
너무 커서 그래. 이것만 해.
응.
이것만 해서 물 주고. 야.
오늘은 분갈이 몇 개야? 5개.
잘 자라길 바라면서.
잘 자라겠지.
응, 잘 자라야 돼.
잘 자라고 싱싱하고 그래야 돼.
응. 예쁜 꽃도 잘 피우고. 마가렛 정원 많이 사랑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이게 이거 그.